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국제아동안전기구 세이프키즈코리아의 허진 연구원입니다. 우리 친구들 그거 알고 있어요? 우리를 아프게 하는 범인이 바로 우리의 손이라고 해요. 내 손이 범인이라고? 자, 여러분 우리 손에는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세균이 많이 있다고 합니다. 선생님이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것에 대한 노래를 준비해 봤어요. 그럼 같이 들어볼까요? 네. 배운 것처럼 우리 손에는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세균이 많이 있다고 합니다. 자, 우리 친구들 선생님과 약속해요. 손을 깨끗하게 닦고 항상 건강하게 지내요.